자, 이거를, 아, 이거를 빼기 전에, 어, 우선은, 예, 벌컥벌컥거리면 안 되니까 이쪽 부분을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그래서 이쪽 부분을 먼저 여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천천히 엽니다. 갑자기 오일이 확 쏟아질 수 있으니까
지금 깔때기 꽂고 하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도. 자, 자, 봐보십시오.
이거 아마 밑에 왼쪽에
오일 나옵니다. 오일 나옵니다. 오일 나옵니다. 오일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오일이 물처럼 쏟아지죠? 지금 오일이 굉장히 열화됐다. 아, 그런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일 사용량이 너무 많았던 거죠.
안 돌아가면 너무 안 돼.
예, 오일이 이렇게까지, 어, 점성이 없다라는 거는 오일의 성능이 많이 저하됐다. 그래서 특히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 이러한 펌프 같은 경우에는 늘 두 달에 한 번씩은 오일을 교환해야 됩니다.
안 돌아가면은 못 돌아.
마지막 오일까지 전부 다 제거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펌프를 기울여서 안에 있는 오일을 전부 제거합니다. 됐을까요? 특히 지금 우리 실험실에서 쓰는 글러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오가닉이 같이 있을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오가닉이 이쪽 그 펌프 쪽으로 들어가면은 더욱더 더 유분이 없을 거기 때문에 매우 매우 자주자주 이 펌프를, 펌프 오일을 교체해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자, 되셨죠? 여기까지 됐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잘 닦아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거꾸로 합니다. 다시 여기를 잘 막습니다. 이때 보시면은 여기에 오링이 있습니다. 오링이 꼭 안 빠지게 해서 다시 돌려서 먼저 오일 배출구를 잠그겠습니다. 아, 오일 배출구를 잠근 후에는 오일을 이제 채워 놓으시면 되겠죠. 오일을 채워 놓으면 되는데, 잠깐 컷!